나의 발놀림은 장난 아니지. 내 발놀림은 살아있어. 암신 각이다 이거. 인거 걱정하지 마세요. 한번. 아. 아.
귀까지 안.
그 제드 신스킨 그거 약간 닮았어. 약간 그쪽 시리즈로 한 뭐 스킨을 약간 시리즈를 만드나봐. 약간 파자마나 별수호자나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극딜 암살 리신 암신으로 갑니다. 어? 어? 이거 그냥 빨리 잡읍시다. 이거 또 시간 끌려가지고 또. 아, 나 씨. 전멸 뺐음? 아이씨. 왜 했어, 다리우스. 그거, 그거 똥캐야. 하지마, 다음부터. 리우스 쪽으로 좀 계속 가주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작살이 나가지고 이미. 어? 일로 와봐. <laughs> 와, 어그로 삥퐁. Nice. Oh my god. 싹고수네. 빠세. 아, 배치기가 빗나가셨네. 아무리 장인이라도 배치기가 빗나간다면 프리. 아씨. 가자. 어우, 야, 너, 야. 아! 에이, 오늘 약간 각이 그렇게 매섭진 않네. 오늘 박술통씨. 그렇게 날카롭지 않은 술통이야, 오늘. 하. 나의 발놀림은 장난 아니지. 내 발놀림은 살아있어. 암신 각이다, 이거. 인거 걱정하지 마세요. 한번. 아. 아. 갑자기 이렇게 두 명이 튀어나온다고? top은 근데 내가 풀어줄 수 있어, 진짜. 어? 그리고 전멸 그렇게 쓰면 뭐 사나? 와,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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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노궁 노마나? 오케이. 노궁 노마나면 잡을만해. 아! 잡았다!
아, 음파가 씹혔네. 아, 아, 씨. 아, 다 죽어. 어. 설마. 와. 와, 씨. 어떠냐? 박술표. 우리 빠지자. 오. 오. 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와우. 스토킹 좀 그만해. 나이스. 아니. 강하다. 와, 아.
파괴되었습니다.
평타 Q.
제압되었습니다.
어? 어? 키워 먹었다. 야, 야, 야. 화가, 화가 많이 나.
전장을
와. 아! 암신의 힘. 구르기 예측. 나이스. 아, 키워서 먹혔네. 어, 잘 끌었다. 그러나 아무도 없었다. 와, 막지를 못해. 어떡하지? 아. 아씨. <laughs> 일로와! 일로와! <laughs> 나이스. 피즈가 확실히 궁극기가 좋긴 하다. 타워를 하나도 못 밀었네 우리. 사이드 운영을 좀 하면서 하는 게 좀 편할 것 같긴 한데. 오케이. 와. 아. 아, 클릭 잘못했어. 아.
아, 나 근데 진짜 마우스 그 에임이 진짜 왜 이렇게 안 좋아졌지? 이건 좀 에바다. 지나갑니다. 아씨. 아! 아! 데미지를 많이 넣었거든요? 아, 렉사이가 무슨 드래곤 안 먹고, 어! 나이스. 부시에서 대기를 타고 있냐? 잡은 것 같고. 와, 이겼다, 한타. 리우스가 한 건 했네. 아씨, 띠껍네. 확실히 오지긴 했잖아. 안 될 것 같아, 이건. 이건 각이 좀 아니야. 아닌가? 맞나? 당구, 아. 이야. 마! 리우스! 게임 진짜 답 없었는데 방금 시야 다 먹혀가지고 어떻게 이겼다. 지금. 아. 아이고. 설마 막 끝낼 것 같구나? 너네 절대 못 끝낼 텐데. 어? 명경기구만. 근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야, 좀, 와! 야! 우후! 들어가! 이것이 암신의 퀵 데미지? <laughs> 너 오면은 죽어. 오기만 해. 어. Oh my god. 이거 좀 아닌가? 뭘, 아, 아, 아닌, 아. 바론, 아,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막아, 아! 강쳐! 이게 맞아. 바론 먹고 한타 이기자. 그거밖에 없다, 우리한테. 아! 아, 미친, 왜 스마 안 써져. 근데 이거는, 어, 먹었어도 졌어요. 아, 야, 딩거가 근데 너무 약간 까다롭다. 아니, 포탑이 왜 이렇게 많아? 나는 딩거 하면은 포탑이 없어가지고 그냥 아무것도 못하겠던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